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스펙에서 더 업그레이드 안 할 거예요. 이제 여기서 스타팅 빌드업을 마치고, 물론 좀 더 쥐어짜면은 더 가능한 부분이 있는데 그게 아니라 스타팅은 이제 적당한 선을 키워놓고 계속 이제 굴려서 currency 벌어가지고 다음 빌드 넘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쪽에 힘을 쏟기 위해서 이제 currency 모을 거예요. 모으는 과정을 계속 반복을 할 거고, POB가 요렇게 나갈 거예요. 아마 뭐 거의 바뀐 거는 없지 싶은데, <laughs> 그러니까 그 노드상으로는 바뀐 게 없죠. 네, 템은 좀 많이 업그레이드 했죠. 아이템의 업그레이드 과정을 보자면, 그러니까 이거 많이 여쭤보시는데 저는 히스토리가 어떻게 됐냐면 8잼 레벨 2에다가 잼 레벨 1 그리고 전미어가 3줄이었던 6링크 제국 활이, 이게 100화였나? 예, 그걸 그냥 샀어요. 저렴하네? 그래서 100화에 사가지고 전미를 그 한 줄을 지웠는데 뭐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지워졌어요. 그 상태에서 전미의 공격 속성 부여 불가를 달고 사냥꾼 액자를 던지니까 지속 카오스 피해 증가가 2tier가 붙어서 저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지속 카오스 피해 배율을 다른 거죠. 이거 min-maxing을 할 때 지속 피해 배율하고 지속 카오스 피해 배율하고 둘 다 전미 옵션인데 공존이 가능하답니다. 물론 동시에 다는 게 되게 어려운 일인데 그게 가능은 하다고 하니까요. 글쎄요, 다른 거는 그때 오각 사이러스 잡을 때 언급드린 거에서 더 추가된 건 글쎄요. 이거는 그냥 여기서 크래프팅 없는 거가 1액이길래 샀어요. 사가지고 최소격분 충전을 다른 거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거를 제가 만든 게 아니고 이것도 최소격분 자리에 저항 한 줄 있었던 게 60카의 매물이 올라와서, 제가 잘 찾아보면은 매물이 좀 있거든요. 이제 또 다른 빌드 넘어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내놓는 매물들이 많으니까 그렇게 해서 나머지는 뭐 생명력 저항, 생명력 저항, 이것도 생명력 저항이죠. 이게 원래 화염 저항이었는데 화염 냉기로 바꾸는 거 수학으로 해서 바꾼 거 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아이템 쪽으로는 더 브리핑 드릴 게 없어요. 오각대랑 그러니까 바꾼 아이템이 있긴 한데 그냥 데미지를 스케일을 좀 더 높이기 위해서 바꾼 거지 뭐 메커니즘을 바꾼 건 아예 없어가지고. 이제 은신처에서 마우스 갖다 댔을 때 부식성 화살의 피해량이 42만 5천이 나오는 시점이 됐습니다. POB에서는 확인해보니까 130이 나왔고, 이제 스킬 쪽으로 바꾼 거는 이거는 설명드릴게요. 회약화를 썼는데 응징으로 바꿨어요. 이렇게 바꾸면 어떻게 되냐면 몬스터가 조금 더 빨리 죽어요. 대신에 이제 쇠약화를 쓸 때보다 본체가 좀 더 위험해요. 그래서 좀 더 잘 죽거든요. 그래서 지금 94레벨에서 레벨업이 안 되고 있어요. 경험치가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제 레벨업 포기했어요. 레벨업 포기하고 이제 좀 더 강력하고 튼튼한 캐릭터는 이제 두 번째 캐릭터한테 그런 걸 좀 맡기기로 하고, 스타팅은 여기서 spec up은 이제 중단을 하고 사냥을 할 건데요. 자, 이제 사냥을 해봐야겠죠. 이제 팔각 사이러스 잡는 거 보여드릴 건데, 정복자가 드록스거든요. 드록스 잡는 거랑 사이러스 잡는 거. 제가 진짜 이제는 가장 강력한 맵 모드가 뭐냐라고 하면 저주. 진짜 저주를 걸러요. 게임이 저주 때문에 자꾸 터지니까. 길이 여기가 아닌 것 같죠? 잘못 들었네. 잠깐만요. <laughs> 이런. 지금 끼고 있는 갑옷은 기능적으로 링크가 안 돼 있어도 토켄만 6개 돼 있으면 링크와 같은 효과를 냅니다. 활은 6링크고요. 그래도 탐험 컨텐츠를 또 안 해볼 수는 없으니까. 자, 포탈 하나 열고, 자, 탐험일지 수량. 제일 중요한 거는 탐험일지죠. 대충 이렇게 깔게요. 네, 검의 위상 딜상승에 도움됩니다. 몬스터가 받는 피해 15%? 이 탐험 모드에 저주 면역이 붙어갖고 애들이 저주가 안 걸려요. 좋아요. 다 잡았어요. 저도 탐험 보스를 만나보고 싶은데 언젠가 만나겠지. 투명한 성역. 얘가 좀 튼튼하죠.
자, 드록스 잡으러 가볼게요. 중형 군주월 플라스크는 본인의 선택입니다. 본인이 쓰고 싶으면 쓰는 거고 아니면 안 쓰는 거고. 아야! <laughs> 일단 페이지 넘어갔고. 이게 카오스 저항이 28이 붙어있는 모드라는 거를 감안하고 데미지를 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잠깐만. <laughs> 깃발 때문에 이 잘 안. 이렇게 해서 드록스를 잡았습니다. 팔각사이를 잡아봅시다. 팔각.
Godslayer.
What's this? A real
독빌드가 아니어서 독성 운반자는 상관이 없습니다. 독빌드 아니에요. 이 빌드 독빌드가 아니다.
The others found strength in their projections. They became reliant on it.
그냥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면 어디 갔어? POB에서는 130 나왔어요. 음깅 제외하고. 그러니까 얘가 피가 반피 이하면 더 딜을 더 많이 받는데,
Life really interesting enough to warrant all
그죠? 원래는 더 셌을 건데 그죠? 좀 아쉽긴 합니다.
데미지는 이제 응징을 하면은 더 들어가죠. 근데 이제 쇠약화를 쓴 거는 생존을 제가 생각해서 썼는데, 그거 쓰나 쓰나 생존의 제약이 너무 심해서,
The edge of death, my heart races. I am
키는 저의 주머니 사정 때문에 <laughs> 그런 이슈가 있어서요. 예. 와, 이거 너무 멀리 왔네.
king.
이게 근데 다이만 안 맞으면 자잘한 거는 좀 맞아도 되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튼튼한 걸 좀 어필하고 싶긴 했는데.
Feel the thrill of the war.
어디냐? 여기구나.
You will long for
어디 갔냐? 이렇게 잡으시면 되고요. 네, 재밌는 장갑 나왔으니까 가봅시다.